오늘 금요기도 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진짜 예수님의 영광을 그, 그 진짜 예수님의 영광을 소망할 수 있을까? 진짜 제가, 제가 제목을 조금 바꿨는데요. 진짜 예수님의 영광을 소망할 수 있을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뭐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굉장히 많이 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 정말 인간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이뇨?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다. 여러분, 이런 그 마음을, 그, 그 마음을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그 교단 총회를 참석해 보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총회장의 자리, 서기의 자리, 회계의 자리, 심지어 각 부의 부장 자리까지 아주 그 자리에 대한 열망이 굉장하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낙마 후에 부장이 떨어졌는데 부장 떨어졌다고 아주 그 너무 막 그 낙심이 돼갖고 우울증에, 우울증까지 빠진 그런 목사님도 있다는 얘기 듣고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 야, 그렇게 참 그 명예라는 것이, 그 영광의 자리라는 것이 저렇게 어, 그 매력적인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자리를 왜 사람들은 그렇게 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명분이 또 너무나 멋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의 일을 한다, 주님의 성총회를 돌보고 다스린다, 뭐 이러니까 굉장히 멋지죠. 근데 여러분, 그 영광이 정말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과 같을까요? 여러분, 총회장의 자리, 서기의 자리, 뭐 부장의 자리, 그런 자리를 그 얻을 때 그 얻는 영광이 예수님의 영광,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과 같은 그 영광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같다면 그렇게까지 모두가 그 자리를 얻으려고 그렇게 혈안이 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진짜 예수님의 영광을 소망할 수 있을까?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광을 소망할 수 있을까요? 라는 이 질문을 던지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의 의미를 제대로 깨달으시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제일 먼저 하늘의 영광을 말씀하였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먼저 아들이신 예수님을 영화롭게 해달라, 지금 그런 기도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여러분, 세상에서 말하는 박수 받는 그런 자리, 그런 자리는 아닐 것입니다. 우리 세상은 보통 영광의 자리라면 그런 거죠. 그 성공했을 때 높은 자리에 앉는 것, 그런 것을 영광의 자리라고 말하고, 학생들은 좋은 대학에 이렇게 합격하는 것이 영광의 자리가 될 것이고, 또 이렇게 취업을 하는 사람들은 좋은 직장에 이제 취업되면 그게 영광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또 뭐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영광의 자리라고 생각할 것이죠. 심지어 목사님들도 감투 쓰는 그 자리를 탐하면서 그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라고 스스로는 그렇게들 다 믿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화도 영광도 좀 비슷하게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아멘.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다, 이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에 막 그, 그 소위 말하는 막 시선이 가는 거예요. 다스리는 권세, 다스림. 여러분, 누군가를 다스린다고 하는 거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 기왕이면 다스리는 게 좋지, 다스림 받고 싶으십니까? 다스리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다 다스리고 싶은 거예요. 이렇게 볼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도 세상 영광과 비슷해 보입니다. 다스리는 자는 통치자를 말하죠. 통치자 치고 영광스럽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일단 대통령 딱 되고 나면요, 사람의 모습이 달라 보입니다. 왠지 저 사람은 대통령 같아요. 여러분, 대통령 딱 되고 나면 다른 거예요. 저도 이번에 그 목사님들도 그 총회장이 되어서 우리 만이천 교회, 만이천 교회 대표가 탁 되어서 총회를 다스리는 분이라고 하니까 제가 악수를 했거든요. 악수를 하는데 어, 왠지 어, 이분은 저를 다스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느낌이 들었다는 거지 뭐 그분이 그런 뭐, 뭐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 그냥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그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 영화롭게 함 또는 다스리는 권세, 여러분 이런 것들을 보면은 예수님이 예수님답지 않은 그런 단어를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뭐 영화롭다, 영광 이런 단어 또는 다스린다, 통치 뭐 이런 단어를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이게 좀 예수님답지 않은 말씀이시죠. 근데 목적이 있으십니다. 어떤 목적이에요? 앞에 보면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기 위함이셨습니다. 할렐루야.
영생을 주시기, 영생을 우리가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영화로움 또는 다스리는 권세 이런 것들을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영화로움, 다스리는 권세는 영생을 주시기 위한 수단인 것입니다. 그 영생, 그 영생을 어떻게 얻게 된다고 하셨습니까? 우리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즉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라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 곧 영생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좀 의아하실 것입니다. 아니, 영생이면 영생을 뭐 이렇게 뭐 딱 이렇게 주셔야지 그거를 딱 받고 그래야지 뭐가 영생이지, 뭐 예, 하나님 아는 게 그게 왜 영생이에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생을 오해하지 맙시다. 영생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 또는 뭐 죽지 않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영생하면 죽지 않는 것 생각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지옥 가도 지옥, 지옥 가는 것도 영생이 될 수 있어요. 지옥 가서 죽지도 않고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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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고통 불 속에서 아이고 뜨거 아이고 뜨거 하는 것도 여러분 그 죽지 않으니까 오래 사니까 그 영생입니까? 아니죠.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근데 이건 영생이라고 말하지 않고 영벌이라고 말합니다. 영원히 벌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영생은 영원히 사는 것을 말한, 말한, 말하는 거지만 거기에 벌이 아닌 상 받는 것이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상 받는 것이 같이 있어야죠. 그렇다면 영생은 어떤 것일까요? 영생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안다. 이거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이 아닙니다. 경험적으로 아는 것을 말합니다. 경험적으로 관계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과 연결될 때 누리는 영원한 생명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영생은 죽은 뒤에 천국에 가서 누리는 것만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서 여러분 정말 우리가 하나님과 또는 예수님과 관계가, 관계를 맺을 때, 연결이 될 때 영생은 이 땅에서부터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생은 그렇게 시작됩니다. 정확한 표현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생, 영원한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지금부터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생을 제대로 누리려면 아버지와 아들을 함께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하면서 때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호와 증인들은 그렇게 말해요. 여호와 증인은 하나님, 여호와는 믿지만 예수님은 못 믿겠다. 예수님은 만들어진 신이다. 만들어진 신이니까 예수님은 안 믿고 우리는 오로지 여호와만 믿겠다고 여호와 증인이 되었습니다. 반쪽짜리 믿음이죠. 결국 이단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아멘. 아들을 통해서만 아버지를 볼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서만 성부 하나님을 그 여러분 만날 그 알 수 있고, 또 성부 하나님을 알 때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아들을 안다는 것은 관계를 말한다 그랬습니다. 관계. 여러분, 우리가 왕의 권세를 누리려면 어떻게 합니까? 어, 나 아무개 세종대왕 알아. 여러분, 세종대왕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다 알죠. 그렇지만 여러분, 그, 그 앎은 그냥 지식이죠. 여러분, 그러나 관계적으로 아는 것은 답니다. 다르죠. 내가 그를 알고 그도 나를 알아야죠. 여러분, 진짜로 안다는 거는 내가 그분을 알지만 그분도 나를 알아야 합니다. 뭐 같이 자랐거나 같은 집에서 살든지 같이 밥이라도 같이 먹는 그런 관계면 더 좋겠죠. 여러분, 이것이 진짜 앎입니다. 요한복음, 그래서 예수님 요한복음 십오 장의 포도나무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우리 같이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것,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이런 앎을 가리킵니다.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성경 이렇게 읽으면서 뭐 그 거기서 아 지식적으로 글자에 예수님, 하나님 그래서 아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나의 주, 나의 구원자, 나의 아버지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그 하나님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아바, 아버지라고, 아빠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아저씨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십니까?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실 때 만약에 하나님 아저씨 감사합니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은 더 <laughs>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라 하시면서 우리를 양자의 영을 통해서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나의 아버지로, 나의 창조주로, 나의 구원자로 여러분 그렇게 믿는 것입니다. 그 앎이 진짜 앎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알 때 여러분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것이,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여러분 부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관계 맺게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자신을 희생해서 자신이 속죄 제물이 되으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 하나님과 내 사이에 나를 연결시켜 주시는 여러분 속죄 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은 세상 영광과 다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광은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룰 때 완성되는 영광이었습니다. 희생을 통한 영광, 십자가의 영광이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멘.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었다. 여러분, 십자가 사역을 지금 가리킵니다. 십자가는 여러분 세상 눈에는 수치와 패배였습니다. 영광이 아니죠. 부끄러운 것이었죠. 하나님의 아들이 힘없이 체포되셔서 그리고 재판받으시고 뭐 채찍에 막 맞으시고 가시관 쓰시고 피, 피와 물을 막 쏟으시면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어찌 보면은 완전히 끔찍한 패배였습니다. 가장 비참한 모습이었습니다. 이보다 더 수치, 수치스러운 모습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의 눈에는 그것이 진짜 영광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가 예수님이 그, 그 고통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그 희생 제물이 되어 주셨고 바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시켜 주시는 희생 양이 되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모습이, 그 십자가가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는 사건이 바로 십자가 사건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완성된 사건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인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통해서 죄의 저주를 거두시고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여러분 그 십자가야말로 최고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가장 아름답게 영화롭게 하는 바로 그 영광을, 영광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광은 십자가를 통한 영광이라고 한다면 이런 영광을 우리가 소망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나도 주, 주님, 주님, 저도요, 주님의 영광의 길에 저도 동참하고 싶어요. 저도, 저도 가겠어요. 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까? 제정신 아닌 사람은 네 그럴 거고, <laughs> 여러분 조금이라도 우리가 정신이 있다면 아마 어 잠깐만요 예수님, 좀 좀만 기다리세요. 여러분 그래야지 이게 정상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 그것은 여러분 그 보, 십자가 목걸이, 십자가 보석이 박힌 십자가 목걸이를 그 매는 그런 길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은 마치 그런 길처럼 된 것 같아요. 십자가는 십자가인데 정말 짊어져야 되는 십자가가 아니라 아름답게 예쁘게 장식된 예쁜 십자가 목걸이 같이 그래서 서로 지려고 합니다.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만약 총회장이 되고 임원이 되면 교단을 대표해서 북한 김정은이 앞에 가서 예수를 믿으시오라고 그리고 선포하고 그리고 체포되어서 아오지 탄광에 끌려가서 <laughs> 거기서 죽도록 노동하다가 죽는 길이다. 해마다 총회장을 뽑아서 북한 김정은이한테 보낸다. 그런다면 여러분, 그 누가 총회장 되겠다고 나설까요? 여러분이 저보고 등 떠밀면서 총회장 하세요 해도 아유, 아유 제가 저처럼 부족한 사람이 아마 그럴 거예요. 겸손하게 사양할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정말 막 그런 자리만 있으면 서로 가려고 하고 서로 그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고, 여러분 지금 이 시대는 좀 그런 시대가 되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위해서 뭔가 살아간다고 하면서 그 자리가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됩니다. 교단도 회개하고 교단을 탓하기 전에 우리 개개인도 정말 회개해야 됩니다. 진짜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을 맡는 것이 책임이라고 한다면 누가 맡으려고 할까요? 여러분, 만약에 장로님이 되면 집문서 내놓고 그걸로 융자 내어서 교회 지어야 한다고 하면 아마 장로님 하시라 그러면 서로 서로 양보하지 않겠습니까? 목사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너무 좋은 자리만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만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지금 저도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만 목사라고 목사라고 이렇게 사역을 하지만 굉장히 영광을 많이 받는 자리예요. 부끄러울 정도로 영광을 많이 받습니다. 그 반면에 정말 희생하고 하는 그런 것들은 별로 뭐 요즘 뭐 누가 뭐, 뭐 예수 믿는다고 잡아가지 않잖아요. 복음을 전했다고 잡아가지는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본질을 봐야 됩니다. 지금 시대의 흐름 속에서도 예수님 복음을 전하느라고 잡아가느냐 잡아가지 않느냐 분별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정말 십자가의 희생은 없고 십자가의 영광만 있는, 십자가의 목걸이를 걸고 다니는 여러분 그런 길이 아닌가 한번 우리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영광의 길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영광도 아닙니다. 주님은 말씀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그랬습니다. 십자가, 무거운 십자가, 십자가, 거친 십자가, 그 십자가를 지면 막 등에서 피가 터지고 정말 그 십자가의 무게가 우리 어깨를 짓누르는 그 십자가, 여러분 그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뭐 오늘 총회, 총회를 갔다 와서 총회 이야기를 잠깐 했지만, 여러분, 그 총회장님 되시는 것이 다 영광을 얻으려고 되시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에 총회가 많이 좀 시끄러운 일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총회장님이 정말 총대원들 앞에서 울면서, 정말 울면서 호소를 할 정도로 그 총회장님 그 일 년 동안 총회장 하시는데 얼굴이 달라졌어요. 사람이 부었어요. 그래서 알고 봤더니 그 총회장 하면서 회의를 하고 그런 거 하다가 쓰러져 갖고 병원 입원하고 또 회의 끝나면 병원 가서 링겔 맞고 <laughs> 그러면서 그 일 년을 그 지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총회장 넘겨주니까 사람 얼굴이 그냥 환해지는 게 <laughs> 그, 그 모습 보면서 정말 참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 총회에서도 감사했던 것은 정말 막 목소리도 높이고 이렇게 사람, 세상 사람들이 보면은 손가락질만 하는, 할 뻔한 그런, 그런 어떤 거친 시간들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감사한 것은 막 소리 지르다가 그러다가 기도합시다 그랬더니 전부요 조용해지면서 <laughs> 기도하는데, 야, 역시 목사님 장로님들이 다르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그 아주 되게 그 가슴에 이렇게 좀 그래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그 모든 회의가 끝나고 이제 그 선거가 끝난 다음에 서로를 끌어안고 서로를 또 이렇게 용서해 주면서 보듬어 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래도 성숙한 그런 모습이 있구나 하는 것을 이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정말 정말 이 대한민국 앞에서 부끄러울 뻔한 총회였습니다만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또 바로 잡아야 될 것은 바로 잡고 또 죄악된 것들은 또 분명히 경종을 울리는 그런 시간들도 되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또 합력하여 그렇게 선을 이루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점에서 우리, 우리 자신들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가 가야 될 길이 어떤 길인지, 내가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영광, 그 영광을 내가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 여러분 그것을 한번 다시 한번 질문해 봅시다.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영광은 세상의 영광, 세상적인 영광, 그 십자가 목걸이 걸고 다니는, 보석으로 박힌 십자가 목걸이를 걸고 다니는 그 영광의 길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입니다. 자기를 죽이는 길이고 자기를 희생하는 영광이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마음으로 그 영광을 구해야 하는 바로 그런 영광입니다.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희생의, 희생 자리를 통해, 희생을 통해서 정말 얻는 영광, 예수님은 그 길을 말씀하셨고 그 길을 가는 중에 영광을 말씀하시고 통치를 말씀하시고 권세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볼 때 나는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영광을 구하며 살았는지, 정말 달콤한 영광의 어떤 그 달콤함만 그 핥으려고 하고 있는지, 아니면 주님이 말씀하신 영광 그 깊은 곳에 있는 십자가의 희생, 십자가의 헌신, 십자가의 그 피와 물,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지, 그래서 여러분 거기까지 갈 수 있는 진짜 예수님의 영광을 소망할 수 있을까라는 이 제목처럼 예수님의 영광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 자기를 저 복종시키며 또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기도하시기 전에 찬송 한 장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백오십 장 찬송 한 장 부르겠습니다.